강사님, 시작하겠습니다.
기계에 전원을 넣고 페이스 커터를 주축에 고정하는데요. 지금 진서 학생이 무엇을 하려는 것인가요?
지금 그 공작물 표면을 가공하기 위한 공구인 페이스 커터를 지금 주축에 고정하고 있습니다. 고정한 다음 그 회전 속도 변경을 위해 가지고 이제 변환 레버를 돌리고 지금 회전을 시켰습니다. 일단 회전을 시켜보면 그게 이제 제대로 됐는지 시각적으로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다시 커터를 빼려는 것인가요?
지금 이제 다시 페이스 커터를 풀기 위해서 이제 그 회전 기어비를 가장 낮은 쪽으로 놓고 지금 풀고 있습니다.
고정된 힘이 풀리자 뚝 떨어진 커터.
지금 푸는 것을 풀 때 이제 원래 저속에 놓은 것은 이렇게 돌리는 힘에서 주축이 따라 돌지 않게 하기 위함이고, 그 다음에 저럴 때는 밑에다가 그 고무판이나 나무판을 대서 페이스 커터가 떨어지더라도 그 팁이 손상되지 않게 해야 되는데 지금 <laughs> 없는 상태에서 아마 팁이 손상됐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end mill 고정을 위해서 퀵 체인지를 바꿔 끼웠는데, 이제 바꿔 낀 다음에 제대로 또 고정이 되었는지를 지금 주축을 회전시켜서 확인을 했습니다. 확인을 하고 이제 또 다시 그 풀기 위해서 이제 저속 기어 쪽으로 돌리고 이제 퀵 체인지를 푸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럴 때도 잘못하면 툭 떨어지기 때문에 밑에다 받침대를 대고 하는 게 안전한 작업이 되겠습니다. 페이스 커터의 팁이 손상이 되지 않도록 고무판이나 나무판을 가지고 만든 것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방향이 끝났습니다.
예, 그 페이스 커터 하고 퀵 체인지를 바꿔 끼우는 작업을 했는데 뭐 상당히 빠른 시간 내에 저속에다 놓고 제대로 했고 또 회전시켜서 장착 상태까지로 잘 확인을 했는데, 그 페이스 커터를 뺄 때, 특히 페이스 커터 같은 경우는 굉장히 무겁습니다. 그럴 때 이제 밑에다가 안전 보호판을 갖다 대놓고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바로 푸는 바람에 이제 그것이 밀링 위에 떨어져서 잘못하면 아마 페이스 커터 팁이 손상될 수도 있었는데 그것을 주의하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정리합니다. 공구 고정 방법을 실습했는데요. 주축대에 페이스 커터와 collet chuck을 설치하고 분리했습니다. 커터를 설치하고 분리할 때는 먼저 주축의 회전수를 최하의 저속으로 변속하는데요. 공구를 조이고 풀 때 돌리는 힘에 주축이 따라 돌지 않게 하기 위함입니다. 테이블 위에는 나무판이나 고무판을 깔아줍니다. 공구날이 파손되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스핀들 키에 커터를 끼워 커터를 체결한 후 로크 너트를 돌려 고정하는데요. 확실한 고정을 위해 훅 스패너와 연질 해머로 단단하게 조여주면 됩니다. 분리할 때는 고정된 상태를 풀어주고 고정 볼트 머리 부분을 연질 해머로 가볍게 두들겨서 주축대 스핀들과 커터를 분리시켜줍니다.